파크골프의 정석 9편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파크골프는 공을 원하는 곳으로 원하는 만큼 보내는 게임인데요. 그래서 오늘은 공을 원하는 만큼 보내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공 원하는 만큼 보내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공을 원하는 만큼을 보내기 위해서는 거리 조절하는 방법을 배워야 됩니다.
거리 조절은 어떻게 하나요?
거리 조절 방법은 이제 대표적으로 두 가지가 있는데요. 스윙의 속도로 거리 조절하는 방법이 있고, 두 번째로는 백스윙 크기로 이제 스윙의 크기를 조절해서 거리 조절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저희는 오늘 그러면 두 개 다 배우나요?
아니요, 저희는 두 가지 중에 한 개를 선택해야 되는데, 저는 이제 백스윙 크기를 통해서 거리 조절하는 방법을 적극 추천합니다.
적극 추천하시는 이유가 있을까요?
거리가 파악됐으면 백스윙을 설정하고, 저는 이제 백스윙 크기만큼 올리고 리듬만 하나 둘 하시면은 조금 더 편안한 거리 조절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럼 한번 보여주실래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한번 거리 조절을 하는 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처음에 샷을 약하게 4분의 1 스윙을 하고, 4분의 2 스윙하고, 4분의 3 스윙하고, 그 다음에 4분의 4 스윙, 풀스윙을 하면서 거리가 얼마큼 나가는지 총 4번 한번 때려 보겠습니다. 자, 4분의 1 스윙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하나, 둘, 셋. 35가 나왔죠?
35m 정도 나갔네요. 4분의 2 스윙, 하프 스윙 해보겠습니다. 오, 80m.
80 나갔죠? 4분의 3 스윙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 93m.
93 나왔죠?
그럼 마지막 풀스윙.
풀스윙 해보겠습니다.
오, 111m 나왔습니다.
그렇게 해서 지금 중요한 거는 스윙의 크기가 올라가면은 같은 리듬으로 거리가 늘어난다라는 걸 확인했죠. 그러면은 이거를 가지고 내가 4분의 2를 쳤을 때 얼마큼 나가는가를 판단하는 게 좋거든요. 4분의 2에 나갔을 때 아까 35m가 나갔잖아요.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20m가 남았다라고 했을 때는 4분의 2보다 조금 더 줄여보면 되는 거예요. 그럼 제가 20m 정도 한번 컨트롤하면은 아까 이쪽이 이제 35가 나갔으면은 20m를 노린다고 했을 때 이 기준보다 좀 줄여주시면 됩니다.
4분의 1보다 더 작게.
그렇죠. 그러면은 하나, 둘. 그렇죠. 그러면은 그렇죠.
오, 딱 20 정도 나왔네요.
20m가 나오죠. 이런 식으로 해서 백스윙 크기는 달라지고, 그 다음에 이제 리듬은 동일하게 이렇게 하면 돼요. 그럼 50 한번 보내겠습니다. 20, 35, 이쯤이면 50 될 것 같아요.
그쵸? 4분의 1과 하프스윙 사이.
그러면 50,
오, 이번에도 거의 딱 50 나왔네요.
그렇죠. 50 나왔죠. 그렇죠. 이런 식으로 내가 4분의 1 스윙을 했을 때 거리가 어느 정도인지를 계산을 하면은 내가 백스윙을 얼마큼 들었을 때 어느 정도 거리가 나온다라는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거리 조절을 하면 돼요. 그러면 리듬에 맞춰서 백스윙만 올라갔다가 하나, 둘 치면은 거리 조절을 훨씬 더 쉽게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사실 4분의 1 스윙 할 때랑 풀스윙 할 때랑 리듬이 똑같으면 스윙 속도도 사실 좀 달라지는 거지 않나요?
아, 그렇죠. 스윙의 속도는 달라져요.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스윙의 속도는 더 빨라지겠죠. 중요한 건 헤드의 속도가 중요한 게 아니라 몸의 중심이 리드하는 속도는 비슷하게 가주는 거예요. 결국은 헤드는 손이 가는 길을 따라오게 돼 있어요. 그래서 제가 하는 느낌 어떤 느낌이냐면은 우리가 자동차 운전을 한다고 하면은 시속 30km로 붕 뺐어요. 그러면은 많은 아마추어들이 내릴 때 70 빵 이렇게 때려요. 근데 저는 30으로 갔으면 그냥 30으로 이렇게 보내주려고 하는. 아마추어들은 이렇게 올렸을 때 샷 때리면은 여기서 빵! 가속력을 붙여요. 빵! 이런 식으로 스윙을 하려고 해요. 이런 식으로 스윙하면 거리는 많이 나갈 수 있는데 거리 조절은 많이 어려워져요. 근데 오늘 같이 항상 같은 리듬.
거리 조절을 하려면은 간 만큼.
그럼 그대로만 해도 지금 쳤던 거리만큼 나갈 거예요. 슉, 슉.
그러네요.
맞죠? 제가 굳이 큰 힘을 주지 않고 손은 속도가 비슷하게 올린 속도, 간 속도 그대로 했죠.
결국에는 거리를 조절하기 위해서는 너무 욕심부리지 말고 갔던 만큼 그대로 반복하는 연습이 좀 필요하겠네요.
그러면은 연습 얘기를 나왔으니까 거리 조절 연습을 어떻게 하면 될까? 이게 중요하겠죠. 그래서 저는 항상 훈련을 할 때 세게, 약하게, 중간. 처음에 세게 때려. 그리고 두 번째 약하게 때려. 그 다음에 중간으로 때려. 이런 훈련을 엄청 많이 하면은 거리 감각 능력이 엄청 좋아져요. 근데 이제 대부분이 엄청 쉬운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하지만 생각보다 어려워요.
네. 한번 보여주세요.
보여드릴게요. 처음에는 거의 풀에 가깝게 때리면 돼요.
풀스윙.
두 번째는 지금 내가 세 번을 때릴 것 중에 제일 약하게 치면 돼요. 자, 지금 이제 한 35 때렸어요. 그러면은 80과 35 사이를 때리면 돼요.
오, 46.
지금까지는 그냥 제가 말없이 때렸잖아요. 하나, 둘. 말하면서 한번 때려볼게요. 하나, 하나, 둘, 셋.
세게 103 나왔습니다.
약하게는 제가 세 번째 샷을 염두에서 그 사이에 넣을 수 있게끔 하기 위해서 하는 건데 컨트롤 조금 어렵게 하기 위해서 조금 더 세게 쳐볼게요. 자, 이러면 지금 엄청 어려워진 거야.
약하게. 오, 약하게인데도 66이나 나갔네요.
뭔 말, 맞죠?
그러면 지금 7, 80 정도 나와줘야.
그렇죠. 그래, 요게 진짜 어려워지는 거야.
오케이, 90 딱 떨어졌죠? 이런 식으로 거리 조절 연습을 계속 해주셔야 된다. 방금 이제 때렸을 때 말을 못했는데 하나 둘 리듬을 했어야 돼요. 마지막에 없었다 치고 리듬을 하나 둘 이게 더해서 이렇게 속으로는 했는데 촬영하고 있다가 깜빡을 해버려가지고 하나 하나 둘 셋 컨트롤 되죠? 여기서 진짜 중요한 포인트인데 첫 샷에 당연히 맞출 수 없어요. 저도 못 맞춰요. 근데 처음에 시도했을 때 그거에 대한 감으로 설정값을 바꿔주는 거예요. 바꿔주면은 자동적으로 점점 점점 이제 조절하는 능력이 생기는 거거든요. 근데 이거를 정하지 않고 샷을 하면은 조절을 못 합니다. 근데 동호인 분들이 필드 레슨 나가서 항상 질문 던지는 게 거리 지금 얼마큼 남았을까? 라고 물어보면은 한 대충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안 돼요.
그럼 어떻게 정확히 알아요?
내가 틀려도 되니까 정확하게 찍으셔야 돼요. 찍으셔야지. 제가 샷을 때렸을 때 벗어났어요. 많이 넘어갔어요. 그러면 제가 있었던 자리에서 그 거리까지 걸어가 보면은 내가 찍었던 거리가 잘못된 건지 아니면 스윙이 잘못된 건지.
내가 거리 조절을 못한 건지 아니면 애초에 거리를 잘못 봤는지.
그렇죠. 그게 정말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파악하는 것만 하더라도 내가 거리 파악을 실패했는지 백스윙 크기를 잘못 설정했는지 이거를 빨리 분별해서 다음 타에는 무엇을 수정을 해야 되는가를 파악하는 것이 거리 조절의 가장 핵심이라고 볼 수 있어요.
네, 오늘 이렇게 거리 조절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봤는데요. 거리 조절의 핵심 포인트 한번 짚어볼게요. 첫 번째, 스윙의 크기로 거리를 조절한다. 그 스윙의 크기를 연습하는 방법은 세게 쳐보고 약하게 쳐보고 그 중간 거리로 공을 보내보도록 연습하는 방법이 있었고요. 실제로 필드에 나갔을 때는 먼저 거리 파악하고 이제 백스윙을 얼마나 들 건지 정한 다음에 쳐보고, 그 다음에 만약에 실패했다면 거리 조절에 내가 거리 파악에 실패를 한 건지 거리 조절에 실패를 한 건지를 빨리 캐치를 해서 다음 타에 반영을 한다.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한 번 했다고 실패해서 멈추지 말고 한 3번 정도는 계속 거리 파악을 하든지 백스윙 거리 조절을 제대로 설정해 보든지 이거를 3번 정도는 틀려 보셔야지 감이 와요. 여러 번 계속해서 시도하시면은 충분히 빠른 시일 내에 거리 조절을 완벽하게 해내는 모습을 찾을 수 있을 겁니다.
오, 네. 여러분 이 영상 보시고 거리 조절 연습 잘 하셔서 꼭 원하는 곳으로 원하는 만큼 공 잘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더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저희는 다음 편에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